오래전 어느 날. 누나 만두 내놔. 내가 먹을 거야. 안 돼. 너 5개 먹었잖아. 나 3개밖에 못 먹었단 말이야. 싫어, 싫다고. 내가 먹는다니까. 아, 이 머리 안 나? 이 꼬맹이가. 내 거란 말이야. 퇴퇴퇴. 이제 이 만두 다 내 거. 야, 요게 누가 음식에 퇴퇴하래? 으아, 엄마, 누나가 나 꿀밤 때렸어. 엄마가 혼내줘. 엄마, 방국이가 내 만두 지가 먹는다고 퇴퇴했어. 아유, 시끄러워. 방국이 너 뚝 그쳐. 자, 이 만두 너 다 먹으면 되지? 자, 이제 울지 말자. 엄마, 그 만두 내 거란 말이야. 나 일부러 아껴 먹은 건데. 그러길래 누가 아껴 먹으래. 그리고 너는 기집애가 뭘 벌써부터 식탐을 부리고 그래? 동생이 더 먹고 싶다는데 그거 좀 더 주면 어디가 덧나? 더 먹으면 살쪄. 나도 만두 좋아하는데. 다음에 사준다잖아. 가뜩이나 네 동생 요즘 비쩍 말라서 마음이 안 좋은데 간만에 맛나게 먹는 걸 꼭 빼앗아 먹고 말이야. 방국이가 내 거 뺏어 먹은 거야. 그게 그거지. 아무튼 다 먹었으면 가서 설거지나 해. 누나 메롱. 그거 봐. 엄마는 나만 좋아한다니까. 정방국, 너 진짜 두고 봐. 10년 후. 아, 피곤해. 누나, 나왔어. 밥 좀 해줘. 거기 냉장고에 반찬 있으니까 네가 알아서 꺼내 먹어. 아니면 라면 끓여 먹던지 아닌 가게 가서 감자탕 해달라고 그래. 라면 싫어. 나 피곤하다니까. 누나가 좀 해주면 안 돼? 나 공부하는 거 안 보여? 이제 곧 시험인데 너야말로 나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가 너 식모야? 공부 좀 한다고 동생 무시하는 거야? 됐어. 엄마 오면 해달라고 할 거야. 야, 너 철 좀 들어. 너도 이제 고등학생이야. 공부 열심히 해도 모자랄 판에 맨날 친구들하고 방까지 어울려 다니기나 하고. 집에 오면 밥, 밥, 무슨 밥 못 먹어 죽은 귀신이라도 붙었어?
시끄러워. 누나가 뭘 알아? 남자들끼리는 해야 할 게 많아. 엄마도 안 하는 잔소리를 왜 누나가 하는데? 저기 진짜. 얘들아, 왜 이렇게 시끄럽니? 아유, 방구가 너 왜 나와 있어? 밥은 먹었어? 엄마, 누나가 밥 안 해줘. 나보고 해먹으래. 너 방국이 세국 없으면 밥 못 먹는 거 몰라? 동생이 배가 고프다는데 그걸 기집애가 그냥 모른 척하고. 아무튼 매정하기는. 엄마, 나 공부해요. 그리고 방국이도 밥 정도는 자기가 해먹어야죠. 됐어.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해. 하여튼 지 동생이야 배가 고프던 말든 지만 배부르면 다지. 방국아, 조금만 기다려라. 엄마가 고깃국 해서 방에 가져다 줄게. 진짜 엄마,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 사사건건 제 하라는 대로 내가 따라야 하는데요? 너보다 어리잖아. 넌 그것도 이해 못해줘? 그리고 아들이잖아. 넌 결혼하면 이 집 떠나지만 쟤는 아니다. 쟨 이 집 우뚝 일으켜 세울 거야. 진짜 난 이해를 못하겠어. 아무튼 엄마, 나 일주일 뒤에 수학여행 가는 거 잊지 않았지? 어? 아, 넌 이번에 좀 쉬어라. 방국이도 그때 친구들이랑 여행 간다는데 용돈 좀 보태줘야지. 엄마, 나 몇 달 전부터 얘기했잖아. 기집애가 집 떠나서 어딜 밖에서 자고 와. 잔말하지 말고 그때 와서 집안일이나 해. 엄마, 진짜 너무해. 너무하긴 뭘 너무해. 얘 방구가 밥 다 됐다. 엄마가 방으로 가져다 줄까? 이 집에 내 편이 하나도 없어. 진짜 다 방국이 생각만 하는 것 같아. 11년 후.
인수가, 나 오늘 할 말 있어. 저기, 있잖아. 우리 결혼하자.
어? 결혼? 석용 씨, 우리 아직 결혼할 나이는 아니잖아.
아니야. 다른 애들 보니까 그냥 빨리 결혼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너 그 집에서 얼른 나오고 싶다며. 동생만 예뻐하는 거 이제 그만 보고 싶다고.
그건 그렇지.
그러니까 결혼을 해야지. 그리고 내가 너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잖아.
그렇지. 그래도 이렇게 번개불이 콩 구워 먹듯이 결혼하는 게 맞을까?
당연히 괜찮지. 그리고 너 남자라고는 내가 처음이잖아.
어? 그지? 근데 왜?
그러니까 최고의 남자 만났을 때 얼른 결혼을 하는 게 낫지 않겠어?
뭐야 그게. <laughs>
아무튼 나는 너랑 결혼하고 빨리 애도 낳고 안정된 생활하고 싶어. 내 프로포즈 받아줄 거지?
어? 어, 그래. 결혼? 빨리 하는 게 좋은 거겠지? 한 달 후. 엄마, 나 할 말 있어요. 잠깐 시간 좀 내주면 안 돼? 뭔데? 이따 방국이 친구들 오기로 해서 감자탕 좀 넉넉히 끓여놓기로 했어. 빨리 말해봐. 엄마, 걔는 무슨 맨날 가게에 사람을 끌고 와. 가게 그러다 거덜나요. 남자가 사업 얘기한다는데 딴 데서 술 마시는 것보다야 우리 가게에서 술 마시는 게 낫지. 아무튼 엄마는... 아, 됐어요. 그것보다 저기 엄마, 나 결혼하고 싶은 사람 생겼어요. 뭐? 결혼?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인데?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서로 나이대도 맞고 성실한 사람이에요. 그래, 네가 마음에 든다고 하니 결혼해야지. 얘기 들어보니까 괜찮은 사람인 것 같네. 엄마, 그럼 이해해 주시는 거예요? 우와, 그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이에요. 엄마도 좋아할 거야. 어, 근데 너 하나 알아둘 게 있다. 뭔데요? 우리 집 돈 없는 거 알지? 있어도 없어. 방국이 뒷바라지해야 한다. 그러니까 너 모은 걸로 알아서 결혼해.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갑자기 돈 얘기가 왜 나오는데요? 너 결혼하니까 돈 달라는 거 아니었어? <laughs> 진짜 너무한다. 제가 언제 엄마한테 손 벌려본 적 있어요? 내 결혼은 내가 알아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는 신경 끄세요. 아무튼 성질머리하고는 누굴 닮았는지 몰라. 5년 후. 당신은 어쩜 나한테 그래? 진짜 이제 그만해. 그래, 이혼하자고. 나 지금 집에 오는 길이야. 어, 이혼한다고 전화로. 그래, 끊어.
어, 누나 웬일이야? 집까지 나오고. 이번 달 용돈은 만나서 주려고?
야, 정방국. 그게 무슨 소리야? 용돈이라니? 혹시 엄마가 너한테 용돈 주셔?
어, 용돈 주지. 당연히 주셔야 하는 거 아니야?
야, 너 지금 몇 살인데 아직도 용돈을 받아? 너 가게에 맨날 사람들 불러서 거기서 술판도 벌인다며? 우리 가게인데 왜? 홍보도 되고 좋지. 그게 할 말이야? 제발 정신 좀 차려. 너 지금 몇 번째 사업 말아먹은 건 줄 알아? 아, 됐어. 이러다가 한 방 제대로 터뜨리면 된다니까. 누나 나중에 설설 기지 말고 나한테 잘해. 됐어. 너랑 얘기하다 보니까 더 머리 아파. 엄마 어디 가셨어? 아유, 인숙이 너 왔니? 집에는 코빼기도 안 비쳤는데 갑자기 웬일이야? 대신 매달 용돈 드렸잖아요. 근데 엄마, 그 용돈 혹시 방국이한테 주셨어요? 어? 아, 아무튼 돈은 누구라도 쓰면 되잖니. 근데 갑자기 이 시간에 무슨 일로 그렇게 얼굴이 시뻘개져서 왔어? 아, 엄마, 저 이혼할 것 같아요. 아, 그러니? 그래, 그럼. 엄마 반응이 왜 그래요? 전에 결혼도 그러더니 이번에 이혼한다고 해도 놀라지도 않고 나한테 관심이 있긴 해요? 아니, 당연히 이혼 안 하면 좋겠지만 내가 하지 말라고 하면 네가 안 할 거야? 넌 네 성격대로 다 하래잖아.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무관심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 그럼. 차라리 까놓고 말해보자. 너는 말이야, 여자가 말이야, 갑자기 이혼이 뭐니? 결혼이 장난도 아니고. 엄마, 그 사람이 바람핀 거예요. 그런데 내가 참고 살아야 해요? 그래도 조금 더 참지. 방국이도 곧 결혼하는데 흠이라도 잡히면 어쩌려고 그러니? <laughs> 그럼 그렇지. 알았어, 엄마. 이제 됐어요. 엄마만 충분히 알 것 같으니까 이번 이혼도 내가 알아서 할게요. 6개월 후. 아이고, 장하다. 잘했어, 우리 아들. 이제 새로 사업도 하고 참한 처녀랑 결혼도 하고 이제부터 운이 펑펑 터지는 거야. 엄마, 전화 좀 끊어요. 이것 때문에 일하는 나 부른 거예요? 아무튼 너는 사람이 왜 그리 무심해? 네 동생이 결혼을 한다는데 기뻐해주지 못할 망정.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부른 거면 저 이제 가볼게요. 일이 바빠요. 예, 너 잠깐 여기 앉아봐라. 너 이번에 조서방이랑 갈라선 거 말이다. 네? 네, 그게 왜요? 그때 좀 짭짤했잖니. 너 이혼하면서 받은 위자료 좀 내놔봐. 아들 집 해주게. 우리 집 기둥 결혼하는데 전세는 좀 아니잖니? 네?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긴 뭐야, 네가 들은 그대로지. 그 김에 너 집에 들어오고 전세도 빼서 방국이 결혼 자금에 넣어. 내가 지금 제대로 들은 거 맞죠? 그러니까 내 위자료랑 전세 자금까지 전부 제 주라고요? 그래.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엄마 감자탕집 일이나 도와. 마침 서빙 아줌마도 하나 빠졌다. 매 끼니 밥 걱정도 안 하고 얼마나 좋으니? 아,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엄마, 너무하신다는 생각 안 하세요? 뭘 너무한다는 거니? 넌 네 동생 이번에야말로 드디어 기 좀 펴고 살아본다는데 기특하지도 않아? 그놈의 동생, 동생! 방국이 아들이라고 우쭈쭈하고 집안 기둥이라고 우쭈쭈하고 계속 이딴 식으로 사람 차별하는 거 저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진짜 이대로 살다가 나만 화병 날 것 같아. 얘는 엄마한테 이게 무슨 말버릇이야? 어른이 얘기하면 오냐오냐 해야지. 됐어요. 저 이제 다신 이 집에 안 찾아올 거니까 그렇게 예뻐하는 아들이랑 어디 천년만년 한번 잘 살아보세요. 예, 나갈 땐 나가더라도 돈은 챙겨주고 나가야지. 닥치세요. 앞으로 전화도 하지 마시고요. 저 차단합니다. 뭐? 무슨 저런 것이 있어? 아우 진짜 기집애가 독해 빠져가지고. 너 나중에 방국이 잘 되면 집에 손 벌릴 생각도 하지 마. 1년 후.
인숙 씨, 혹시 지금 바빠요?
네? 아, 사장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손님 먼저 모셔다 드리고요. 네, 무슨 일이세요?
아, 여기 이 모델이 다 떨어진 것 같은데 공장에 혹시 남아있을까요? 손님이 색깔만 다른 걸로 붙박이장 원하셔서요.
네, 아마 생산공장에 이야기하면 남아있을 것도 같은데요. 그것보다는 이 모델 권해드리는 건 어때요? 이건 바로 확인 가능해요.
그럼 내일 그 손님 오신다고 했으니까 인숙 씨가 나랑 같이 고객 미팅할까요?
네? 아, 네, 당연히 가능하죠. 내일 손님 몇 시에 오시나요? 따로 스케줄표 짜놓을까요?
역시 인숙 씨는 일을 참 꼼꼼하게 해. 그래서 인숙 씨가 맡은 건들은 다 마음이 놓여요.
네? 아, 아니에요. 저는 사장님께서 워낙 열정적으로 일하시니까 그냥 열심히 따라가는 것뿐인데요.
그렇게 말해주니까 좋네요. 아, 혹시 인숙 씨, 오늘 일 끝나면 저녁에 뭐해요?
네? 아, 따로 할 일은 없는데요.
그럼 저랑 식사라도 하시겠어요?
아, 혹시 일 때문인가요? 그럼 따로 준비할 건 없고요?
네? <laughs> 아니요. 인숙 씨, 그런 게 아니라 저 지금 데이트 신청하는 거예요.
네? 데이트요?
네. 혹시 내가 돌싱이라서 데이트 신청도 피하시려는 건 아니죠?
네? 아니에요. 저도 이혼한 지 얼마 안 되는걸요.
그럼 우리 오늘부터 조금씩 서로 알아가 볼까요?
네, 좋아요. 3개월 후.
자기, 오늘 저녁으로 새로 생긴 식당 어때? 거기 직원들 얘기 들어보니까 꽤 괜찮대.
그래? 좋지. 나 챙기고 나올게. 어, 전화 온다. 응? 모르는 번호인데?
그래도 핸드폰 번호면 자기 아는 사람 아니야? 아님 손님인가? 또 온다.
그러게, 누구지? 네, 전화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예, 너 진짜 우리 전화 다 차단한 거야? 아, 엄마? 웬일이세요? 웬일은 부모가 자식한테 전화하는데 별일이 있어야 하는 거니? 별일 있어서 하신 것 같은데 무슨 일이세요? <clears throat> 다름이 아니라 너 보내주던 용돈 그게 안 들어와서 전화했다. 아, 엄마, 제가 엄마 생각해서 보내드린 건 맞지만 마치 맡겨놓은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맡겨놓은 게 아니라 그 정도는 네가 보내줘야 하는 거 아니니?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는 줄 알아? 그 고생 저보다는 방국이 때문에 하신 거 아니세요? 잘난 아드님한테 용돈 해주라고 하세요. 저 이제 그 집 살림 미천 아닙니다. 예, 방국이가 돈이 어딨어. 걔가 힘든데 엄마 걱정 안 시키려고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알아?
나는요. 나도 고생해요. 나도 돈 아까운 줄 아는 사람이에요. 하긴 이런 얘기해봤자 뭐하겠어. 저 이 번호도 차단합니다. 그럼 잘난 동생이랑 아둥바둥 한번 잘 살아보세요. 그럼 끊습니다.
자기 괜찮아?
아, 자기가 있는 것도 모르고 내가 흥분했네. 때가 되면 내가 알려줄게. 괜찮을까?
그럼 자기 마음 정리되면 언제든 편하게 털어놔. 기다리고 있을게.
1년 후.
이렇게 자기랑 있으니까 좋다. 아, 이제 슬슬 자기랑 결혼이라는 것을 한번 해볼까나?
응? <laughs> 자기는 무슨 농담을 그렇게 해? 사람 가슴 설레게?
농담이라니. 나는 진짠데? 우리 이미 나이도 좀 있고 아픔도 한 번씩 겪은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더 사람에 대해서 잘 보인다고 생각해.
그건 그렇지.
그래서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아서 장난처럼 프로포즈하는 거야. 내 맘 진심이야.
저기 자기야, 이제 자기도 내 집안 사정 알잖아.
그지? 자기 어머니가 좀 많이 너무하지.
그래서 나는 다시 결혼하는 게 좀 걱정돼. 일단 결혼해도 누구 부를 사람도 없고. 이런 내가 어떻게 자기 앞에서. 나 많이 모자란 사람이야.
자기야, 그렇게 보면 나도 많이 모자란 사람인 건 마찬가지야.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어떻게?
자기 어머니가 못해준 사랑 나한테 받는다고. 물론 자기도 나를 그만큼 사랑해주고.
그래도 될까?
그럼 당연하지. 우리 모자란 사랑 함께 채워주면서 살자.
그래, 자기야. 정말 고마워. 1년 후. 아이고, 우리 유나. 어쩜 웃는 것도 이렇게 방긋방긋. 엄마가 우리 딸은 진짜 공주님처럼 자라게 해줄게. 응? 이른 아침부터 누구지? 어? 엄마, 여긴 어떻게 왔어요? 방국이 너는 또 어떻게 왔어? 아이고, 지쳐라. 내가 너 집 찾느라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내가 네 엄만데 결혼하고 새집 살면서 어쩜 한 번도 안 부르니?
맞아, 누나. 결혼을 했으면 가족한테 말을 해야지.
여긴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어요?
누나 동창한테 물어봤지.
그래, 맞다. 너 결혼해서 잘 산다는 얘길 내가 왜 남한테 들어야 하니? 진짜 민망해서 참. 두 분, 아무튼 제가 말씀드렸죠? 전 가족이랑 인연 끊었다고. 얘는 말이 그런 거지. 아무리 그래도 네가 내 딸인데 핏줄이 그렇게 쉽게 끊어질 줄 아니?
오, 그것보다 누나, 집 좋다. 얘기 들어보니까 형님이 이름 좀 날리시더라고.
그러게, 집도 널찍하니 한 두 사람 들어와서 살아도 표도 안 나겠다. 아이고, 걔가 우리 손주구나. 좀 줘봐라. 안아보자. 좋은 사람 연기 이제 그만하시고 무슨 일인지 말해보시죠. 저기, 그러니까 가게랑 집이 넘어갔어. 방국이가 이번에 담보로 투자를 했는데 좀 그렇대.
아, 그러니까 운이 안 좋았어. 딱 좋은 타이밍에 있었는데 그때 몇 억만 더 있었으면 됐거든? 근데 누나도 알다시피, 아, 이놈의 집구석 돈이 없잖아.
아이고, 방구가 돈 없는 엄마가 죄인이다. 네 누나 이제는 돈 좀 만진다니까 설마 우리 내치기야 하겠니?
맞아. 누나 이제 돈 많잖아.
그래, 네가 몇 억 정도 우리한테 준다고 너나 고서방이나 끄떡이나 하겠니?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찾아온 것 같더라고. 응? 그게 무슨 소리니? 아하, 그래도 난 마지막까지 엄마가 그나마 내 생각을 해서 싹싹 비나했지. 역시 낳아줬다고 다 부모가 아니네요.
내 말이 그 말이야. 나도 누나 말에 동감. 낳아줬으면 뒤를 빵빵하게 받쳐줘야지. 그랬으면 내 마누라도 안 도망갔을 거 아니야.
넌 그놈의 입 닫아라. 이 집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너니까. 아무튼 두 분 경찰 부르기 전에 이 집에서 나가세요. 예, 그게 무슨 소리니? 네 남편, 아니 우리 사위한테 얘기 좀 해줘. 몇 억만 주면 알아서 잘 살게. 내가 그래도 장모님인데 굶어 죽게 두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나 못 믿어? 조금만 도와주면 내가 10배로 불려준다니까.
아니요, 됐어요. 나 이제 당하면서 살지 않을 거니까 마지막 기회 줄 때 얼른 여기서 나가주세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누나 정말로 집이랑 인연 끊고 살 거야?
어, 나 완전 인연 끊고 살 거야. 못할 것 같아?
예, 네가 그래도 딸인데 가족은 도와야지. 이게 무슨 가족이에요? 빈대 소굴이지. 뭐? 빈대? 네, 빈대요. 그렇게 제피 빨아먹고 사셨으면 이제 알아서 해결하세요. 아, 이제 내가 돈을 안 주니까 아주 피가 말라서 그러시는구나. 너 진짜 싸가지 없게 이렇게 나올 거야? 네, 저 이제 내 남편 내 딸만 바라보고 살 거예요. 그동안 내가 눈이 삐었지. 바보처럼 날 돈줄로 바라보는 엄마랑 동생한테 매여 살았네. 잠깐 인수가. 엄마가 잘못했다. 나 안 버릴 거지?
누나! 진짜 누나가 버리면 우리 바닥에 나앉아. 깡동 차고 쫓겨나는 거야. 제발 한 번만 봐줘, 어?
잘 됐네. 엄마 그렇게 좋아하는 아들내미가 엄마 하나 못 먹여 살리겠어요? 쟤한테 용돈 받으세요. 자, 자, 이제 나가주세요. 소금 뿌리기 전에 문 닫습니다. 예, 인수가 이 문 좀 열어주라. 내가 잘못했다.
누나! 누나! 진짜 한 번만 봐줘, 어? 누나!
그 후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함께했던 사람들이지만 같은 가족으로서 받은 상처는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큰맘 먹고 결단을 내리고 나니 많은 것들이 편해졌어요. 앞으로는 저를 진짜로 생각하고 아끼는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면서 살아가야겠어요.